법사, 탈에, 황금 고블린 어디 갔어? 고블린, 돌고래. 여러분한테 이제 부캐 양성하는 거 좀 보여줄 겸 겸사겸사 하는 거예요. 예. 이거에 여우, 토끼, 사슴. 요거에다가 아이템 드랍률, 낚시, 너 아니야. 아, 맞구나. 잉어 하나 뭐냐? 물의 정령 나이아스. 오케이. 여기까지 다 세팅했거든? 이제 여기서 민첩 찾아야 돼. 곰, 독수리가 육이네. 독수리로 가자. 독수리가 육. 음식, 독수리. 얘가 민첩, 얘네가 민첩을 많이 올려주니까 이 상태에서 장비 맡기고. 야, 졸라 부르주아하겠다. 야, 가자. 이제 키우러 가자. 야, 심하네. 아, 눈 감고 이 머리면 완전 갑 아니야? 은발? 세월의 녹음. 이 머리 어때? 일단 스탯을 봅시다. 와, 스탯 사십팔이야. 개쩔어. 이게 캐릭이지. 겁나 세. 이게 부르주아다. 빨라고는 안 하지? 꼭 이렇게 비싼 걸로 가르쳐줘야 돼? 어차피 계속 한 방이긴 해. 맞아. 나 조각상 버프 때문에 한 방일 거야. 데미지 백사십삼이잖아, 여러분들. 데미지 겁나 세. 아니, 참 어쩔 수가 없어. 그거 못 꺼. 하, 빨리빨리 후딱 밀어버립시다. 일단 집을 가는 게 목표야. 다 한 방이야, 다 한 방. 나 경험치 버프 때문에. 아, 야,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제일 먼저 해야 할 거 안 했잖아, 여러분들. 왜 말을 안 했어? 이천이백 나위 받아가지고 상점 가가지고 패키지를 살 겁니다. 제가 항상 하는 말이죠. 도르크의 선물, 이걸 먼저 사야 된다. 그 다음에 이걸 사야 된다. 근데 이 게임이 졸라 짜증나는 게 뭔 줄 알아?
얘 때문에 꼭 써야 한단 말이지. 고양이도 나왔고. 근데 왜 안 사줬어? 무게 때문에 사야 돼요. 무게 때문에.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무게가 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또 사야 될 게 있었는데? 뭐였지? 어, 이거다. 이게 삼 일이었나? 칠 일이구나. 왜 날짜를 안 적어놓냐고 저거. 어차피 싹 다 한 방이에요. 예, 싹 다 한 방입니다. 벌써 데미지 구백이야. 야, 잠깐만. 야, 벌써 구백이야. 야, 뭐야 이거. 그래, 카페 이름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다니까. 예, 이거는 제 본 계정이니까 그렇게 할게요. 괜히 또 물타기 당해가지고 얘네는 정지할 수 있는 애들이야. 뭔 느낌인지 알지? 음. 아, 개미굴에 있는 개미가 한 방. 내가 말했잖아, 부캐일 거라고 그거. 야, 슈퍼 부르주아다 진짜. 야, 이씨. 나 이게 좀 근데 빨리 원래 한참 전에 하고 싶었거든? 근데 그 랭킹 일 등 뺏기는 게 너무 무서웠어. 그래서 못했어. 그냥 평타만 써도 한 방에 그냥 평타 쓸게요. 무슨 스킬이야 사치지. 안 그래? 야, 겁나 빨라 씨. <laughs> 야, 뭐야 이거. 야, 실화냐? 어, 이십 렙이다. 집 가야 돼. 집 가야 한다고. 아... 이제 템기가 돼볼까? 어이, 내 장비들을 가지러 왔다. 지금 민천 몇 시야?
이천육십육? 낄 수 있잖아. 칠십 이상? 됐어. <laughs> 이제 못 껴야 되냐? 이거 끼려면 체질? 체질 칠십 이상? 체질 끼-, 찍자. 됐어. 아, 이제, 이제 좀 할만하겠는걸? 아, 템 잠궈두세요. 알겠습니다. 얘도 잠겨있냐? 아, 귀찮아. 안 잠가. 음식 먹었잖아. 아! 야, 잠깐, 나 음식 안 먹고 찍은 거니, 지금? 스킬을 찍을 필요가 없었네? 개빡치네? 야, 이씨. 내 본캐 거 그대로 옮긴 거예요. 여러분들! 서연아, 기다려. 아, 근데 여러분, 체질 찍는 거 안 좋은 거 같아. 체질 찍지 말자. 저거, 그냥 그 조각상으로 칠십 찍자, 이따가. 음식이랑. 좀만 이따 할게요. 체질 안 찍는 게 좋은 거 같아. 저 당시 소형보다 셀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을까? 나, 나 지금 물공이 이천육백이거든? 어, 음, 재밌을 것 같아. 지금 나 너무 재밌을 예정이야. 무기를 조각상을 올린다고. 여러분, 공격력 이천육백에 레벨 이십일이거든? 어, 나 좀 기대돼. 과연 언제 한 방을 버틸 몬스터가 나올 것인가, 내 말이. 나도 기대하고 있어. 나를 상대할 네 녀석들 기대하고 있다. 아, 그러네. 조각상 부캐로 바꾸면 되는구나. 야, 이래도 스킬을 쓰네. 이거 왜 순간이동한 거야? 근데 단검이 공속이 빨라서 일단 단검으로 할게. 왜냐면은 내가 이속 조각상을 껴놨어. 사냥에 영향 주는 게 공격력밖에 없거든? 근데 내가 봤을 때 레벨 육십까지는 한 방일 것 같아. <laughs> 그렇지 않을까? 이걸 체질을 지금 좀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끝나고 좀 해보자.
아! 아! 방패 껴가지고 씨. 아! 야, 이 썩을 놈아! <laughs> 야, 평타로 때린다. 이제 바뀌었습니다. 무기가 벗겨졌어요. 맨주먹 갑니다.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너무 오래 걸려. 이제 체질로 바꿔서 무기를 바꿔줍시다. 음, 당연히 주먹도 세지. 이제 도끼와 방패를 껴줘서 본래 포지션 기사라는 걸 좀, 예, 어필합시다. 체질 칠십 올려야 되니까 지금 체질이 사십이었나? 그랬던 것 같거든? 삼십, 사십? 그럼 체질을 체질이 있나 나한테? 요리, 아우씨, 아, 나 그리핀 있구나. 십일 올려주네. 그리핀이랑 상어. 그리핀, 상어, 태양? 오케이. 저거면은 충분히 될 것 같은데? 이거 독수리고, 상어, 그리핀, 태양. 공격력이 조각칼보다 도끼가 더 세, 지금. 아까보다 센 건가? 아까보다 센 거 같죠? 딱 칠십이네. 야, 씨. 그럼 다 여기 올려야지. 올 힘 가야지. 공속 비슷한데? 고놈이 고놈인디? 형 어서와.
음. 삼십일 렙이네?
형 이거 미쳤어.
왜?
데미지 봐. <laughs>
다 비비고 다니고 있어?
데미지 봐.
왜 네 피만큼 때리냐?
어, 그러네.
어.
어. 지금 내 템 그대로 옮겨서 끼, 껴주고 있거든. 근데 이, 성기사.
아, 지금 뭐 키워? 성기사를 키운다고?
성기사인데 여태껏 조각칼 끼고 있다가 이제 바꿨어.
아.
어. 아재킹 형이에요. 초순 누나 남편분.
음. 하수도끼가 빠르네. 하, 빨리 성기사 최고기술 강타 배워주세요. 평타가 제일 센데 강타를 배워야 돼? 일단 레이드 가려면 필요하긴 하겠구나. 안녕하세요. 어, 제가 원래 미드 서버로 오늘 넘어갈라 했어요. 넘어갈라 했는데 사람들이 아무래도 다시 키우는 걸 보는 것보다 이제 안 하던 직업을 보고 싶다. 제가 원래는 거기 서버에서도 조각사를 할 생각이었거든요. 사람들이 어, 기사가 너무 보고 싶다. 기사가 보고 싶다. 제가 맨날 기사를 상향해야 한다 이러잖아요. 근데 정작 저는 기사를 안 해봤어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토대로 구리다는 걸 아는 거지. 그리고 제가 다른 분 방송하는 걸 봤는데 기사가 사냥 속도가 너무 느려가지고 기사가 안 좋다는 거를 인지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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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이참에 기사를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본캐를 이제 안 하게 되면은 이 일 등 자리를 아마 내려놔야 될 거예요. 네. 아직은 오천백만 정도 차이가 나서 좀 거리가 있는 편이긴 한데 결국에는 따라잡힐 겁니다. 따라잡히고 넘어가겠죠. 근데 이제 제가 부캐를 이제 키워보니까 느끼는 건데 이게 사실 부캐를 키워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부캐 키우는 게 너무 수월해요. 예, 본캐를 제가 키웠을 때 그 노력했던 게 쫙 사라졌어요. 그냥 어디까지 저렇게 셀지 의문일 정도로 엄청 강합니다. 조각상 작업이 이미 다 끝나 있다 보니까 이제 제가 만들 거는 사실 전설 루나리움을 쓰는 조각상들 말고는 거의 없다고 볼 정도로 조각상 작업이 이미 다 끝났거든요. 조각상을 되게 많이 만들었어요. 이, 이 친구들도 이제 다 끝났고 이제 만든다면은 이제 그 황금 로자인 이 친구들을 대작을 뽑아야 되는 작업이 남았는데 그거를 이미 다 해놨다 보니까 굉장히 사냥이 수월합니다. 그리고 조각상으로 아이템 껴주는 게 이미 가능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부캐 육성이 쉽죠. 부캐를 빨리 키워서 업적으로 골드를 모아가지고 그 돈으로 이제 액세서리 같은 거나 무기 같은 걸 사서 옮겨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거를 좀 고려를 해보시고, 그 제가 생각했을 때 백이십오 정도 됐었을 때 사 층 업적을 포션 쓰면서 밀 수 있거든요. 백이십오, 백삼십 그 사이, 그 사이에서 할 수 있는데 템이 어느 정도 나와야 됩니다. 템이 좀 된다는 가정하에 그 정도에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정도에 밀면은 돈이 한 일억 모일 거예요. 예, 돈이 한 일억 정도 모일 거라고 생각이 돼요. 돈을 어느 정도 아끼고 썼다고 했었을 때, 제가 이거를 측정하려고 이제 부캐를 키운 것도 있어요. 이거를 했었을 때 모이는 돈으로 뭐 비싼 장비를 하나 사서 옮긴다든지, 이게 계속 다음 캐릭은 더 수월해질 거예요. 제가 두 번째 캐릭터를 백몇을 찍으면은 어느 정도 수월해질 텐데, 세 번째 캐릭터 때는 더 수월해, 더 수월해지겠죠. 근데 이게 좀 의외였던 게, 제가 부캐릭을 하는 동안에 이 캐릭터가 또 휴식 경험치가 들어갑니다.
예, 접속했었을 때 그 제가 빈 만큼 휴식 경험치가 돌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게임이 레이드 말고는 사실 spec up이 힘들어요. 혼돈의 던전에서 진짜 기적의 확률로 득템을 한 게 아니면은 혼돈의 던, 그 뭐냐, 레이드 말고는 득템할 방법이 없어요. 이거를 캐릭을 여러 개를 키우면 레이드를 여러 개를 돌릴 수 있거든요. 물론 인생이 날아갑니다. 예, 이거는 맞아요. 왜냐면은 아홉 시부터 돈다 했었을 때 아홉 시, 열두 시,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열두 시, 여섯 개까지 되거든요. 한마디로 세 캐릭을 레이드를 보낼 수 있어요. 인생을 담근다면. 예, 솔직히 그런데 두 캐릭 정도까지는 어떻게든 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세 캐릭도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예, 너무 의무적으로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게임이 힘들어지니까 두 캐릭 정도가 좀 적당해 보이고요. 그렇게 됐었을 때 레이드 상자를 뭐 오 등 안에 든다 쳤을 때 두 개씩 두 개씩 한다면 뭐 나쁘지 않죠, 그것도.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템들을 옮겨주고 저렙 레이드를 간다면은 또 저렙 레이드에서 또 강하겠죠. 예, 그 등수가 높을 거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뭐 여왕을 깨는 사람들 중에 사람들 중에 부캐들을 키우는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닌 이상은 템이 좋으면 일 등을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템이 어느 정도 나오신 분들에 해당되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제가 제일 많이 받는 질문들이 그 이런 거예요. 테일님, 뭐 제가 뭐 전설 일 티어 무기 먹었는데 제가 지금 레벨이 백 몇입니다. 새로 키워도 될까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는데 업적을 무조건 깨고 옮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조, 뭐 조각할, 아, 조각사인데 그 일 티어, 그 제가 그림자 무기를 낀 조각사로 쳐요. 일 티어 뭐 도끼를 먹었어요. 일 티어 양손 도끼를 먹었다 칩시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 일 티어 양손 도끼를 껴주고 전사를 하는 게 나을까요? 라고 했었을 때 이 조각사의 육성을 다 끝내고 그 다음에 전사를 키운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일 우선적으로 맞춰야 될 거는 방어구가 아니라, 그러니까 제가 방어구는 항상 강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제가 지금 방어구가 십 강 넘는 게 되게 많은데 이거는 저는 과금러예요. 과금러. 과금러고 무엇보다 저는 보호제를 거의 안 썼어요. 저 좀 강화비를 되게 싸게 먹었습니다. 이, 이무기 같은 경우에 보호를 한 번 했어요. 보호제를 한 번 써서 십칠 강 간 거예요. 십육 대 십칠. 그때까지는 노보호제입니다. 노보호제였고 얘도 마찬가지로 십삼에서 한 번 보호제 썼고 그 이후로 안 썼고요. 얘도 안 썼어요. 예, 얘는 아예 안 썼어요. 얘는 안 썼고 얘도 안 썼고 얘도 안 썼어요. 그냥 보호제 없이 띄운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진짜 좀 게임을 운으로 했어요. 운으로 했어요. 일반 분들은 이렇게 안 돼요. 그냥 평균적으로 냈었을 때 굉장히 운이 좋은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어가 높은 거지. 그리고 무엇보다 위에 랭커다 보니까 템이 방어가 너무 안 좋으면은 그 잘릴 수가 있어요. 잘릴 수가 있어요. 물론 실제로 자르신 분은 없는데 어, 잘릴 수도 있는 거고, 그 투기장에서 순위를 관리하려면은 강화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저는 방어구를 강화를 한 거지. 일반적으로 이렇게 양산이라고 하죠. 흔히 말해서 이렇게 양산을 해서 키울 거면 방어가 진짜 강화 수치가 의미가 없거든요. 강화 수치보다 중요한 건 이 경험치 옵션으로 누구보다 빠르게 레벨업을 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제 방송을 키면은 기사를 할 예정이고요. 방송을 끌 때는 이렇게 얘로 자동 사냥을 해서 아이템을 먹일 생각입니다. 그러면 그동안에 또 휴식 경험치가 또 찰 거 아니에요? 그걸로 계속 반복을 해서 이제 육성을 할 계획이에요. 그렇게 해서 육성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루나리움 수급처가 일단 늘어나요. 루나리움 같은 경우에 굉장히 얻기가 힘듭니다. 제가 하루 종일 돌려봐야 전설 루나리움이 한 개 나올까 말까예요. 그 제가 막 영웅을 잔뜩 먹은 게 아닌 이상은. 그만큼 전설 루나리움 얻는 게 힘듭니다. 근데 샤이어의 상자에서 전설 루나리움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레이드 개수가 늘면 이런 것도 득템할 확률이 높을 거고, 반대로 악세사리라든지 뭐 이런 것들, 조각상 같은 걸 먹어도 갈면은 루나리움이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의 득템이 가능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부캐 육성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이었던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도 업적 깨고 그 다음에 돈 벌 거 벌고 부캐를 키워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라이브에서 예, 제가 기사 키우는 거 한번 봐보시고, 기사를 하라는 거 아니에요. 예, 제가 기사를 한 건 여러분들이 기사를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기사를 한 겁니다. 무엇보다 기사가 이제 버프를 먹을 거기 때문에 그 제가 기사 영상을 보여주면 사실 대부분을 조각칼로 싸웠어요. 예, 조각칼이 겁나 세. 공속도 빨라가지고 그냥 팍팍팍 치면 다 한 방이라. 예, 여러분들도 부캐 키워서 이렇게 조각상으로 스탯 작업을 다 해줘버리면은 그 저 같은 무기가 아니라 그냥 그림자 무기 같은 걸 껴줘도 저렙 구간은 다 한, 한 대 치면 다 죽을 거예요. 조각상 사실 무기 데미지도 세지만 조각상 데미지도 무시 못 하거든요. 예, 여러분들도 그런 거 생각해서 한번 부캐 키워보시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한번 라이브 놀러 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키웠을 때 레벨 그 사 층 업적을 깨는 데까지 며칠이 걸리는지 그것도 좀 대충 계산해서 어느 정도 버는지까지 해서 통계를 좀 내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그림자 장갑이 있다 보니까 엠피 흡수를 뽑을 필요도 없고, 그럼 그만큼의 금액이 또 줄거든요. 물론 단점 그거 있죠. 제가 부캐를 할 때마다 방어구를 옮겨줘야 돼요. 방어구를 옮겨줘야 되는데 제 생각은 그렇거든요. 제가 육성을 하다 보면은 방어구는 결국에 드랍돼서 먹는 게 있지 않을까. 그러다 운 좋으면 전설을 먹어서 또 다른 방어구로 껴줄 수 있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은 이제 이런 경험치 부위, 엠피 흡수 부위 이런 부분만 그 옮겨주고 나머지는 그냥 쓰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단점 역시 귀찮은 겁니다. 옮기는 게 귀찮은 거, 조각상 세팅하는 거, 이런 거 정도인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안녕.